안녕하세요, 여러분. 지혜로운 노인 지노입니다. 여러분, 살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은 고민하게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. 나는 나중에 어디에서 지내게 될까? 이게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. 우리가 나이 들어가면서 또 부모님이 연세 드시면서 요양원이라는 단어가 점점 가까이 느껴지거든요. 근데 막상 알아보려고 하면 어디가 좋은 곳인지 어떤 기준으로 골라야 하는지 막막하실 때가 많죠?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정말 괜찮은 요양원을 고르는 법 딱 3가지 기준으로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사람이 중심인지 봐라. 요양원은 시설보다 사람이 중요한 곳입니다. 침대가 새 거고 식사가 푸짐해도 직원이 어르신을 대하는 태도가 엉망이면 그건 진짜 요양이 아니에요. 요즘은 국가에서 요양보호사 자격을 주니까 어디든 인력은 있어요. 하지만 그 중에 진심으로 노인을 대하는 사람은 흔치 않죠. 요양원에 방문하셨을 때는 꼭 직원이 어르신에게 어떻게 말하는지를 지켜보세요. 말투가 따뜻한지, 눈을 마주치는지, 가족처럼 대하는지가 보입니다. 2023년 한겨레 기사에 나온 사례가 있어요. 경기도 모 요양원에서 요양보호사가 어르신 손톱을 깎아드리면서 우리 어머니 예쁜 손톱 만들어 드릴게요 하더라고요. 기자는 그걸 보고 눈물이 핑 돌았다고 썼습니다. 그 한마디가 그 요양원의 수준을 말해주는 거예요. 성경에도 이런 구절이 있어요. 네 부모를 공경하라. 그리하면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. 부모를 공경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에게 그 어떤 자격증도 의미가 없습니다. 사람을 진심으로 대하는 곳인지 꼭 확인하세요. 두 번째, 위생과 안전이 철저한지 확인하라. 요양원은 집이 아니라 생활하는 병원과도 같습니다. 그래서 청결, 위생, 안전은 생명과 직결돼요. 직접 방문하셨을 때 이 세 가지만 체크해 보세요. 1. 냄새. 소변 냄새, 음식물 썩은 냄새가 나는 곳은 청결 관리가 안 되는 겁니다. 2. 바닥 미끄럼 방지. 어르신들이 넘어지지 않도록 바닥 매트나 난간이 잘 설치되어 있는지 보세요. 3. 비상벨과 응급장비 위치. 침대 옆에 비상벨이 없으면 큰일 나요. 또 자동제세동기 AED가 비치되어 있는지도 체크. 뉴스를 보니 2022년 부산의 한 요양원에서 어르신이 화장실에서 넘어져서 장시간 방치됐다가 가족에게 알려지지 않아 문제가 됐습니다.
알고 보니 비상벨이 고장난 채 방치됐던 거예요. 그런 일이 없도록 직접 눈으로 확인하는 것, 그리고 직원에게 이거 작동되나요? 한번 물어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세 번째, 프로그램과 가족 소통이 활발한 곳을 선택하라. 요양원은 그냥 머무는 곳이 아니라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공간입니다. 그래서 그 안에 어떤 삶이 있는지가 정말 중요해요. 단순히 침대에 누워만 계시는 게 아니라 그림 그리기, 노래 부르기, 종이접기, 마당 산책, 이런 게 꾸준히 있는 곳이 좋은 곳입니다. 또 가족에게 하루 일과를 문자로 알려주거나 사진을 주기적으로 보내주거나 가족 상담을 정기적으로 하는지 이런 것도 꼭 봐야 합니다. 실제로 2023년 서울시 우수요양원으로 선정된 한 곳에서는 일주일에 한 번 가족 안부 영상통화를 공식 프로그램으로 운영했어요. 어르신이 내 손주 얼굴 보고 싶다 하시면 직원이 태블릿을 들고 통화를 연결해 주는 거죠. 작은 정성이지만 그게 노년의 외로움을 이기는 큰 힘이 됩니다. 정리하자면 1. 직원이 어르신을 어떻게 대하는지 사람 중심인지 본다. 2. 냄새, 미끄럼 방지, 비상벨 등 위생과 안전 상태를 체크한다. 3. 일상이 있는 요양원인지 가족과의 소통이 활발한지 확인한다. 그리고 마지막 팁 하나 더 드릴게요. 국가가 인증한 좋은 요양원을 찾고 싶다면 노인장기요양보험 홈페이지에서 장기요양기관 검색에 들어가 보세요. 지역별로 평가 등급과 이용 후기도 나옵니다. 끝으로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. 부모님을 요양원에 모시는 게 죄책감이 들고 마음이 아프시죠? 근데 그건 책임을 다하려는 마음의 표현이에요. 죄가 아니라 사랑의 또 다른 형태입니다. 요양원에 모시든 함께 살든 중요한 건 마음을 놓지 않는 것입니다. 오늘이 당신의 가장 젊은 날입니다. 행복하세요.